개그맨 김대범이 활동을 중단했던 사연을 털어놨다. 지난 1일 방송된 MBN 특종 세상에는 개그맨 김대범이 출연했다. 김대범은 KBS 공채 19기 개그맨으로 그는 개그 콘서트의 마빡이 코너에서 큰 활약을 한 바 있다. 김대범은 과거 행사비, 광고비가 한꺼번에 입금된 날이 있었다. 하루 5천만 원이 들어오더라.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그는 잘 나가면 많은 사기꾼들이 붙는다. 그중 하나 물었던 게 주식이다. 거의 전재산을 잃었다. 그렇게 무명 생활을 해 성공했는데 한순간에 다 잃었다. 자괴감에 무너져 술에 빠졌다라고 고백했다. 김대범은 당시 개그 콘서트가 폐지되며 일용직, 호객행위 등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밝혔다. 김대범은 어머니는 3년 전 치매와 하반신 마비로 요양병원에 입원했다. 초등학교 잘 갔다 왔냐라고 하는데 장난치는 줄 알았다라고 말했다. 그는 어머니 하반신 마비까지 와서 이중으로 힘들었다라며 가끔 통화 가능할 때 하는 말 다 들어주고 맞장구 쳐주고 있다라고 했다. 특히 김대범은 아토피로 인해 은둔 생활을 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안겼다. 그는 매일 못 잔다. 몸은 피곤하지만 자려고 하면 공포심이 크게 온다. 그 공포심이 졸린 걸 이긴다라며 갑자기 운전하고 있는데 듣도 보도 못한 공포심이 올라왔다. 이게 뭐지? 겪어본 적이 없는 건데 왜 이렇게 무섭지? 하면서 덜덜 떨었다. 식은땀이 나고 공포스러웠다. 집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았다. 공황장애다라고 했다. 이어 아토피가 굉장히 심각했다. 얼굴까지 다 덮은 상태였다라며 얼굴이 그러면 자괴감이 들고 대인 기피증이 생긴다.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. 스스로 2년간 은둔 생활했다. 내가 즐겁지 않아서 뭘 할 수가 없었다. 2년 가까이 아무것도 안 했더니 다 무너져 내렸다라고 털어놨다. 한편 김대범은 1979년생으로 올해 44세다. 그는 2004년 KBS 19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다. 현재 김대범은 약 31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대범한 TV를 운영하고 있다.